여기 군함도 광고가 얼마나 가짜인지 하는 증명인데 서경덕 교수가 가짜라고 증명한 거예요. 이런 게 있어요. 여기, 여기. 예, 바로 이 사진입니다. 성신여대 서경덕 교수가 본인이 이 사진을 군함도 광고에 실었기 때문에 본인이 실수했다고 사과한, 요게 페이스북에 사과하는 내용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에 바로 뉴욕 스퀘어, 타임스퀘어에서 광고한 이, 이 화면이에요. 이 화면이. 예, 여기 있잖아요. 그죠? 이거잖아요. 그죠? 예. 그죠? 이거 그냥 이거 망치로 이거 부숴버려야 되는 거예요. 당장 이거. 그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짜입니다. 그죠? 아까 보셨던 거 이거 이리 와 보세요. 요거, 요거. 여기 어머니 보고 싶어. 그죠? 여기 있잖아요. 어머니 보고 싶어. 있잖아요. 그죠? 네.
여기 있어요 또.
네.
고향에 가고 싶어.
아, 그쪽에 있어요?
예, 고향에.
아, 여기 고향에 가고 싶어. 예, 조청룡 영화 울산연의 매국노. 네. 예, 영화를 찍었습니다. 이렇게. 네, 한국이 세계 십 대 무역강국이에요. 일제에 마치 노예로 살았다고 이렇게 계속 그 얘기만 울고먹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국민들이 국제사회 일원으로 지금 상당히 여-, 그, 어, 인정을 받고 있잖아요. 한국, 어, 한국의 경제력이나, 예, 그, 그런 나라에서 일본을 저렇게 가짜 동상을 만들어서 일본을 모욕하고 교란시키고 그러는 거예요. 음. 박정희 정부에서 이미 공무원된 분들에 대해서 금액을 지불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거 있어요. 네네, 여기 있습니다. 네. 어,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박정희 정부는 조사를 했어요. 왜냐하면, 어, 한일 청구권 협정을 통해서 유무상 오억 불을 일본으로부터 받았어요. 당시에 유무상 오억 불이면 한국의 일 년 예산입니다. 그걸 받아가지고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인명보상, 재산보상을 하기 시작했어요. 돈을 다 줬어요. 예, 이 동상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갔다 오신 분들한테 줬고, 그 다음에 노무현 정부에서는 부상자들을 상대로 또 줬어요. 그래서 한 이십이만 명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부상당한 사람들에게, 에, 그 외에도 사망자에게는 이천만 원 정도, 예, 이렇게 해서 다 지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차례 걸쳐서 했고, 어떤 사람은 이 드러나지 않은 건데, 일제 그 당시 그 회사와 그 미불임금 관계가 있어요. 이런 거를 정부에서 조사하지 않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결부된 게 많이 있습니다. 이미 다 받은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징용과 무관한 천구백사십사 년 구월 이후가 징용인데 그 이전에 모집이나 관할선에 해당하는 분들이 지금 그 법원의 판결로 인해서 지금 강제 압류를 하겠다, 일본 재산 강제 압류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부터는 모집을 한 거예요. 천구백사십이 년 이월부터는 관알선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구월 이후부터 징용이에요. 이걸 가리지 않고 전부 다 징용 갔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다 거짓말이에요. 징용 간 사람은 실제 수치에 비하면 극히 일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강제징용 가서 이런 모습으로 일했다. 이런 허위에 날조된 동상을 만들어서 국민들을 반일 감정을 부추기는 거예요. 박정희 정부에서는 돈을 지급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요. 여기 보십시오. 대일민간 청구권 신고 요령 그래가지고 당시에 돈 받으러 오세요. 일본에 다녀오신 분들 신고 받았어요. 그래 신고 받으면 신고 필증을 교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심사를 합니다. 심사를 해서 진짜 다녀오신 분인지 아니면 가짜인지를 구분을 해요. 그래서 어, 수리를 당신은 아닙니다 라고 하면 수리 거부 통지서를 보내요. 그리고 만약에 당신은 진짜로 다녀오신 분이군요. 그러면은 보상금 지급 결정 통지서를 보내요. 박정희 정부에서는 굉장히 정확하게 했어요. 이렇게 했는데도 또 돈을 달라 그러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예?
몇 번 받는 거야? 어? 돈은 한 번, 일은 한 번 하고 돈은 몇 번 받아. 참.
아유, 허리, 허리.
노다지네, 노다지.
꿀직업이다, 꿀직업, 그죠?
어, 노다지야, 노다지.
여기 보세요.
국민 차별 아니야?
일제 때 우리 조상이 받은 월급이에요, 월급. 일제 때 돈, 돈을 못 받고 헐벗고 굶주리고 그냥 왔다. 그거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일제 때 월급 통장 보세요, 여기. 여기 보면은 의료보험은 얼마를 지불했고, 저축은 얼마를 했고, 수-, 내가 받은 실수령액은 얼마고 다 나와요. 일제 때 돈을 못 받고 노예처럼 일했다. 완전 거짓말이에요. 그들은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돈을 또 집으로 붙였어요. 어떻게 붙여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전신환 수령증서. 집에 돈 붙인 거예요. 집에. 아니, 어떤 임금, 언제, 저, 그 노예 노동하는 돈을 못 받는 사람이 집에다 돈을 붙여요. 돈을 붙이잖아요, 이렇게.
그 노예 노동이 아니네. 돈, 돈을 이렇게 많이 받은 노예 나와보라.
여러분들, 일제 때 우리 조상이 거치처럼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화장실 갈 때 어떻게 돼요? 일제 때 이 화장지를 이렇게 배부했어요. 우리 조상들한테. 이 보세요. 일제 때 화장지를 배부했다고. 여기 의료, 요즘 우리가 건강보험 있잖아요. 의료통장에서 의료통장.
음, 잠깐만요.
의료통장. 일제 때 의료, 의료통장. 요즘 말하는 의료보험 공단 이런 거 당시에 다 있는 거예요. 거기 또 뭐가 있죠? 어, 채탄부 근, 근무 증인부. 이거, 그러니까 저, 어, 그, 어, 이 근무일 상여금 임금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서류가 정확하게 갖춰져서 우리 조상들은 일을 했습니다. 이 자료들은 전부 다 국립 일제 강제동원 역사관에 있는 자료입니다. 저희가 만든 게 아니에요. 네. 노무현 정부에서 당시에 만든 역사관입니다. 지금 부산 대연동에 가면 이 역사관이 있고요. 이 역사관에 수많은 자료를 통해서 지급을 했습니다.
노무현 정부 때는 어떻게 지급을 한 건가요? 어떻게 보직받은 건가요? 돈을 한 번이라고 왜 이렇게 이, 이 사람들만 많이 돈을 줘요? 왜 한 번이라고 여러 번 국가에서 보상을 해? 이해가 안 가네. 육이오 참전 용사는
예, 이러한 동상이 생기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그 배경이 바로 뭐냐면 노, 노무현 때부터 강제동원 개념, 대일 항쟁기라는 용어를 쓰기 시작합니다. 이유는 일제 식민지라고 용어를 여러분들 컴퓨터에 가서 쳐보세요. 글자가 바뀌어요. 한글 워드에서 아래 한글에서 일제 식민지라고 치면 일제 에, 강제동원 혹은 일제 대일 항쟁기 이런 식으로 이 글자가 바뀝니다. 예, 그 정도로 이들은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 뭐냐면 일제 때 우리 조상은 전부 다 독립운동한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일제 때 태어났으면 독립운동했겠어요? 밥 먹고 살기 바빴겠어요? 시민 여러분, 여기 있는 동상은 일제가 우리 조상을 강제 착취했다고 지금 세워놓은 건데 가짜입니다. 여기 일본인 이미지 강제 동원당한 우리 조상이 아니라, 예, 가짜입니다. 여러분들이 일제 때 살았으면 독립운동했겠어요? 생활하는 노동자였겠어요? 확률이, 확률이 몇 프로 돼요? 독립운동하는 확률. 여기 여성동지 독립운동했겠어요? 생활인이었겠어요?
먹고 살기가 없는데 뭐.
아니, 일제 때 모두가 독립운동한 것처럼 지금 권력과 모든 기관이 지금 작업을 하잖아요.
할아버지도 안
독립운동을 열심히 하신 분들은 우리가 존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죠? 그렇긴 하나 대부분의 생활인들은 열심히 노동하고 살았어요. 일제 때 우리 조상이 열심히 노동하고 살았는데 이런 모습으로 살았다는 거짓말을 하니까 저희가 나와서 이런 식으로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조상은 바로 이런 식으로 살았다. 네, 이런 식으로 살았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예외는. 천구백사십사 년 어, 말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들어가면서 일본이 패망으로 몰아갑니다. 패망 직전에 일본 열도와 일본 열도가 폭격을 당하게 되고 융단 폭격이죠. 그리고 나가사키 히로시마 원자 폭탄이 떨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종전 당시에 우리 조상들도 일본인의 한 사람으로서 죽고 다치고 어, 회사가 폭격받으니까 월급을 못 받고 막 이제 그게 맨 마지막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본 정부는 한국 정부에게, 박정희 대통령에게 한일 청구권 협정을 통해서 미불임금 계산을 위해서 유무상 오억 불을 제공한 거예요. 그러면 양국 관계는 끝나는 거예요. 끝난 양국 관계를 가지고 끊임없이 반일 감정을 불러내는 것. 이것은 인간적으로도 해서는 안 될 일이고 국가 간에서도 해서는 안 될 일이에요. 이거는 가짜 동상입니다. 우리 조상이 아닙니다. 우리 조상은 바로 이런 모습으로 일제 때 살았고요. 이 모습으로 바로 노무현 정부에서 이 사진을 받고 돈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노무현 정부에서 이 사진 받고 돈 줬어요. 예, 부산에 있는 일제 강제 동원 역사관에 있는 사진이에요. 우리 조상이 일제 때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이 동상이 우리 조상의 모습이 아니에요. 우리 조상의 모습은 이 모습이에요. 부산에 있는 역사관이에요. 우리 정부 자, 정부 자료입니다. 이런 엉터리 거짓말 동상 세워놓고 이것도 불법이에요. 그냥 다 막 박아요, 그냥. 이런 말이 안 되는 일이 백주대낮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 정도면 끝날 거예요.
노무현 정부에서 바로 이러한 사진을 다 모아서 보상금을 지급을 했습니다. 이, 도, 이 동상은 우리의 조상이 아닙니다. 네.